자, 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반갑습니다. 오늘도 같이 슬롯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십구 번 기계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백만 원으로 스타트했고 분당 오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허, 네 번째. 오, 좋습니다. 바로 네 개 부정 먹어주고, 여기 옆에 영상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는 실제 기계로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여러분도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할 수 있는 금액으로 하시면 좋을 거예요. 오, 보너스 이용해서 숫자지만 다섯 개 맞아주고 좋습니다. 아, 어제 이백오십 골타가 다시 백만 원, 이백만 원 이득으로 마무리한 게 너무 짜릿했는데, 음, 좋습니다. 다시 돌려보고, 보너스 이용해서 짤짤이로 먹어주고, 어, 뭔가 오늘도 느낌이 좋은데. 다시 두 번. 오, 숫자지만 다섯 개 먹어주고, 다시 한 번. 이야, 뭐야, 어제는 초반에 계속 푸다가 막판에 먹었는데 오늘은 초반에 좋네. 진짜 이게 재밌는 게 맨날 똑같지가 않아. 어떤 날은 잃고, 어떤 날은 따고, 어떤 날은 초반에 안 좋고, 어떤 날은 초반에 좋고. 자, 여덟 배 먹어주고, 세 번. 오, 보너스 이용해서 구 세 개, 십네 개 맞아줬습니다. 오, 미쳤네. 십세 개 보너스 이용해서 이 다섯 개까지. 아, 이게 잃기도 하는데 여러분한테도 이르는 모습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너무 주작 같을 걸려나? 이렇게 계속 따면. 이러면은 여덟 배, 아홉 배 정도 될 것 같은데, 여러분도 이거 하시다가 자기가 사대 맞는 기계가 있으실 거예요. 그런 기계 만약에 찾으시면은 거기서 한번 꾸준히 돌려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덟 배 넘게 먹어주고, 오, 들어올 때 됐는데, 어허, 열? 아, 첫 끝발이 개끝발인가? 이번에 그렇게 퍼주더니 다 가져가네. 오, 목반지 맞아주면서. 어허, 아까 거의 육백만 원까지 갔는데 이제 거의 사백만 원으로 가려고 하네. 아니 뭐 어제는 이백오십만 원까지 갔었는데, 그쵸? 아, 보너스 게임 가고 싶은데 오늘은 욕심인가? 영어 세 개 맞아주고, 여러분 딱 열 번만 돌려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딱 열 번 돌리고, 오늘은 뭔가 그동안 많이 먹어서 안 주는 것 같아요. 이럴 때 무리하지 말고 딱 목표 정해놓고. 오, 아, 이러면 다시 열 번 돌려야 되잖아. 자, 다시 한번. 오씨, 열 번 돌리고 간다고 하니까 계속 주네. 다시 한번. 오, 한다고 하니까 저 이 사람들이, 이야, 듣고 있나? 동전 보너스 이용해서 세 개 맞아주고, 보너스 이용해서 십다섯 개 맞아주고, 자, 다섯 배 넘게 먹어주고. 아, 가려고 하니까, 어, 이 사람들이 빠르게 돌려봐야지. 한 번. 오, 아깝다. 두 번. 아, 다시 한 번, 두 번, 주지 마라. 세 번, 네 번, 오, 주지 마라. 다섯 번, 어, 주지 말라고 하니까 진짜 안 주는 거야? 여덟 번. 아, 아, 주네, 또. 보통 열 번 전에는 주긴 줘요. 그쵸? 다시 한 번. 에헤이, 짤짤이 말고 큰 거 줘라. 아, 에헤이, 이 사람들이. 하나, 둘, 셋. 아오, 까비. 넷. 오호, 다섯 개. 다시 한 번. 아오, 보너스 두 개인데 아깝다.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아, 숫자 네 개. 아, 초반에 나오니까는 좋았는데 이것도 이제 하다가 큰 거 먹고 나니까 감흥이 없네. 다시 한번, 다섯 번. 아, 아깝다. 이야, 이제는 좀 줄여야겠다. 다섯 번에 안 먹어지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계속 해봤자 보너스 안 들어오니까 뭔가 좀 마무리를 잃고 할 것 같아. 다섯 번 안에 가보겠습니다. 느낌이 좋지 않아. 두 번, 세 번. 이야, 듣고 있나? 어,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가지 말라고 다섯 개 주네. 다시 다섯 번만 돌려보겠습니다. 한 번. 아, 다시 한 번. 이야, 듣고 있는 건가? 보너스 이용해서 구 다섯 개 맞아주고, 네 배 먹어주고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와, 간다고 하니까 계속 주네. 이상해. 두 번, 세 번, 네 번, 마지막 다섯 번. 아이고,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한테 좀 오늘 이르는 모습을 좀 보여드린 것 같아요. 그동안 계속 따기만 하니까 뭔가 주작이라고 의심받았을 것 같은데, 오늘은 그래도 한 오십만 원 정도 빨렸습니다. 음, 그래도 어제 좀 따긴 했는데 오늘은 오십만 원 잃었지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뭔가 느낌이 안 좋고 그럴 땐 마무리하는 것도 오래 꾸준히 슬롯을 즐기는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